친구들 안녕! 난 아라TV의 케이삐 비보예요. 오늘은 특별히 비보와 함께 할 건데 비보 오늘 뭘 할지 알고 있어?
잘 모르겠는데.
오늘은 세계 최강 비보이가 되고 싶어하는 비보를 위해 특별한 선생님을 모셔왔어요. 우리 그럼 바로 불러볼까요? noodle 선생님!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우리 친구들을 위해 선생님 소개 한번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갬블러 크루를 대표하고 있는 bboy noodle 홍성식입니다.
와, 선생님! 오늘 비보이가 되고 싶어하는 비보와 함께 기술도 배우고 battle도 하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네, 가능합니다.
좋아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비보잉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크게 top rock하고 go down하고 footwork하고 freeze 그리고 power move 이렇게 요소들로 나눠볼 수 있거든요. 그 중에서 지금 맨 처음으로 배워볼 거는 top rock 동작들을 배워볼 거예요. <laughs> 네, 일단은 첫 동작부터 시작해볼게요. 네, 맨 처음에 팔을 벌려서, 그렇죠. 그리고 하나, 그렇죠. 둘, 셋, 그대로 턴, 가슴에 손 모으고 butterfly라는 동작이고요. 카운터는 5, 6, 7, 8, 1, 2, 3, 4 끝입니다.
와!
<laughs> 자, 이제 인디안 스텝을 배워볼 건데요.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비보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비보이들이 기술을 들어가기 전에 많이 하는 스텝들로 알려져 있는데, 일단은 맨 처음에 손을 수평으로, 그렇죠. 그리고 들어올 때 안으로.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부채꼴.
제골.
네, 비보 아저씨 틀렸죠? 부채꼴.
부채.
그쵸. 그리고 안으로 들어오고, 그치. 네, 여기에서 스텝 1.
1,
저 오른발 앞으로 제자리. 스텝 2.
2,
그렇죠. 똑같아요. 제자리. 카운트는 1,
1, 2, 3, 4.
2, 3, 4. 끝입니다.
너무 쉬워. 어머.
자, 여기서부터 이제 어려운 스텝들이 들어가는데요.
네.
일단 다리 스텝만 먼저 해볼게요. 맨 처음에 하나, 네, 다리 하나 떠주시고, 그 다음에 그대로 둘, 그 다음에 셋, 그쵸, 대각선.
네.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여기서 손까지 같이 하면 되는데요. 맨 처음에 1 and 2.
One and two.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shuffle step이라고 있어요. 준비, 킥, 킥, 트위스트.
킥, 킥,
그렇죠. 그리고 준비, 킥, 킥, 트위스트.
준비, 킥.
네, 그 다음에 다리 벌려주시고 마지막 full pose까지 해주시면은 top rock이 끝났습니다. 자, 이번에는 6 스텝을 배워볼 건데요. 네, footwork 나는 기술 중에 제일 기초가 되는 동작이고요. 맨 처음에 하나, <laughs> 네, 그리고 둘, <laughs> 셋.
어머, 어머, 이거 보는 거잖아요, TV에서. 비보 뭐 하는 거야?
자, 힘을 내야죠, 비보분.
아, 비보!
다리를 감는 게 하나, 그리고 뒤로 밀어주시고 둘, 그 다음에 엎드려 뻗쳐 자세랑 비슷하거든요. 셋, 그 다음 넷, 다리 모으고 그 사이로 다리 집어넣어 주시고 다섯, 그리고 마지막 손으로 밀어주시면서 첫 번째 자세 여섯.
우와. 비보 어때? 진짜 우리. 선생님, 저 질문이 있어요.
네네.
비보이마다 자신만의 기술이 있던데 선생님만의 기술은 어떤 거예요?
대표적인 기술로는 저는 이제 windmill에서 head spin을 올라가는 기술이 변형된 기술이 있어요. 네, headache라고 이름은 이제 뜻은 두통인데요.
우와.
예, 그쵸.
아, 머리가 아프다고요?
그래서 예, 제 기술 명칭이 headache입니다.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네.
우와! 저희가 선생님한테 기술을 배워보다 보니까 선생님이랑 battle보다는 뭔가 합동 공연이 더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저희와 함께 노래 맞춰서 공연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와! 오늘 noodle 선생님과 함께 기술도 배워보고 공연도 해봤는데 어때 비보? 비보이의 꿈에 한 발자국 더 다가간 것 같아?
그럼 그럼 나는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열심히 연습해서 세계적인 비보이가 되는 비보가 될 거야.
와, 대단한걸?
왜?
선생님, 우리 비보처럼 비보이를 꿈꾸는 우리 친구들에게 한 말씀만 해주세요.
일단은 노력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은 먼저 즐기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20여 년 동안 춤을 춰오면서 제일 중요했던 게 즐기는 거였고요. 그리고 안 다치게 몸 조심히 스트레칭 많이 하시고 네, 건강하게 춤췄으면 좋겠습니다.
와, 우리 친구들 비보이를 꿈꾸는 꿈 꼭 이뤄주시길 바라겠고요. 우리 선생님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 난 트렌디 케이삐. 뿅.
TRENDYKPPI TRENDYKPPI.